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오 절. 저와 역시 교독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행실을 칭송하라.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하늘에서 성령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다니시며
다 함께요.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에, 아침에 해가 뜨면 어, 그 화단에 유일하게 그 피어나는 꽃이 있습니다. 어, 채송화인데요. 어, 얼마나 그 활짝 그 빨갛게 피는지 아, 너무 예쁘더라고요. 또 저녁 되면 어, 또 오므라들고 또 아침 되면 활짝 피고. 어, 저는 그렇게 한 일주일 폈다가 말겠지 했는데 어, 꽤 오래 피더라고요. 폈다가 지고 폈다가 지고. 제가 깨달은 게, 아, 이 모든 어, 동식물은 해를 따라 움직이는구나. 아, 그래서 아침에 활짝 피어나는 그 채송화를 보면서 아, 바로 저 모습이야. 아, 저를 보라고 피는 것 같아요. 주인님, 아, 저 예쁘죠. 아, 오늘 백삼 편 다윗의 시인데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아멘. 이게 우리 인생의 목적입니다. 너무 중요한 선포예요. 날마다 저와 여러분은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재촉해야 됩니다. 주의 나라가 점점 가까이 오고 있지 않습니까? 하루가 지나갔다는 건 그만큼 우리가 한 걸음 주님의 나라로 가까이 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날마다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내 속에 있는 게 뭐 있습니까? 지정, 의지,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이런 모든 것들은 다 마음에서 나와요. 나의 마음, 내 안에 있는 오장육부, 내 머리카락, 내 뭐 피부, 모든 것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아멘. 이유는 주님으로부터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영혼에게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어디서든지 자신의 영혼에게 말해줘야 돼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어, 그렇지 않으면은 그 세상 일에 이게 일희일비합니다. 기쁜 일이 있으면 기뻤다가 또 슬픈 일이 있으면 또 슬펐다가 화나는 일이 있으면 또 화를 냈다가. 그러나 오늘 다윗은 자신의 영혼을 이렇게 체크하고 있죠. 아, 내 영혼아, 지금 여호와를 송축하고 있느냐? 내 속에 있는 심장아, 여호와를 송축하고 있느냐? 그래서 내 영혼은 안녕한지, 내 영혼은 건강한지, 내 영혼이 병에 걸렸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어, 딱 하나입니다. 감사와 찬양이 넘치면 영이 건강한 거예요. 하루를 이렇게 살아갈 때 그냥 입에서 찬양이 흘러나오고, 어, 또 밭에 나가서 일을 할 때 찬양이 흘러나오고 주님께 감사하고, 그러면 내 영이 건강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체는 영의 지배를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영이 육의 지배를 받으면 어, 이게 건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영이 항상 깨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다윗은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주님을 찬양하라. 자신의 영혼을 챙기고 있어요. 우리가 뭐 야외에 나가든 아니면 학교를 가든 뭐 직장을 가든 챙길 걸 챙겨가잖아요. 그렇죠? 물론 필수품이 요즘은 핸드폰이잖아요. 마찬가지로 다윗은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그걸 딱 하나 챙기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영혼이었습니다. 그러면 됩니다. 육신이 조금 불편해도 괜찮아요. 육이 조금 답답해도 괜찮습니다. 우리의 영이 성령으로 충만하면 모든 환경을 우리가 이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영혼을 이렇게 챙기세요. 내 영혼은 건강한가? 내 영혼은 안녕한가? 내 영혼은 안전한가? 내 영혼은 안전지대에 지금 있는가? 챙겨야 됩니다. 두 번째 이 절인데요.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아멘. 또 챙기죠. 그렇죠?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영혼을 챙기는 건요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님 나라로 들어가는 것은 우리의 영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혜를 잊지 말지어다. 아멘. 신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은혜라고 하는 건 죄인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이에요. 무한하신 사랑. 인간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는 죄거든요. 근데 그 죄를 덮는 사랑. 그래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바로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바다보다 넓고 하늘보다 높습니다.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그런 시가 있지 않습니까? 이 땅에 있는 태산이, 우리가 가장 큰 산을 태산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A big mountain. 가장 큰. 이야, 정말 높다. 와, 높다. 울릉도에 가장 높은 건 성인봉입니까? 저는 뭐 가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가장 높겠죠. 섬에서. 그렇죠? 아무리 높아도 하늘 아래에 있는 그냥 동산에 불과하다는 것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죄가 아무리 크다 해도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는 그냥 작은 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죠. 절대로 잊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는 뭐 다른 건 조금 잊어도 괜찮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나를 십자가에서 구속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에게 받은 은혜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베푼 사랑은 절대로 잊지 마세요. 죽을 때까지. 그러나 내가 다른 사람에게 베푼 사랑이 있습니다. 그거는 빨리빨리 잊어버려야 돼요. 네? 우리가 그러잖아요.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내가 베푼 사랑은 버려야 돼요. 다 절대로 생각하면 안 돼요. 다 버리지만 남이 나에게 베푼 사랑은 버리면 안 됩니다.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요. 이 사람이 영이 건강한 사람이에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의 모든 은혜를 잊지 말지어다. 다윗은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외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예, 그러면 어떤 은혜를 다윗이 받았느냐? 다윗이 인생을 잘 살았습니다. 어, 청소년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만을 의지하고, 양을 치다가 곰이 오면 그냥 곰의 어, 그냥 그 입을 벌려서 그냥 양을 끄집어내고, 사자가 와가지고 그냥 곰을 잡으려고 하면 그 수염을 잡고 그냥 쳐 죽였습니다. 다윗이 그러지 않습니까? 사울 앞에서. 그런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다른 건 몰라도 다른 건 다 참을 수가 있지만 전쟁터에서 그냥 하나님을 욕하고 있는 골리앗을 보니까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이런 다윗이 나중에 왕으로 피턱이 되어서 왕의 자리에서도 우리 시편을 보면 어떻습니까? 그냥 늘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랬던 다윗이 어느 날 큰 죄를 짓습니다. 자신의 가장 사랑했던 장군 가운데 하나가 우리아예요. 얼마나 충직한지요. 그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 그 마음에 딱 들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그 우리아를 죽이고, 살인죄 아닙니까? 그리고 그의 하나밖에 없는 아내를 자신의 아내로 취하고 간음죄죠. 그리고 모든 사건을 자신이 저지르지 않은 것처럼 사건을 조작하고, 그리고 한 가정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아, 정말 저는 그 밧세바가 평생을 기쁨으로 살았을까? 그렇지 못했을 거예요.
그 다윗은 이건 잊을 수 없는 사건입니다. 죽을 때까지. 정말 잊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건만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죄인된 자신의 모습이, 아, 나 같은 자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나 같은 자가 이 땅에 살아갈 존재 가치가 있을까? 자신의 인생에 대한 최, 치욕적인 죄악입니다. 생각만 해도 그냥 혀 깨물고 죽고 싶어요. 근데 그럴 수도 없어요. 그런데 그 다윗이 하나님이 자신의 죄를 용서하셨다는 것을 깨달아요. 하나님의 용서하심의 은혜를 그가 받은 겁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혜를 잊지 말지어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받은 가장 큰 은혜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죄사함의 은혜. 하나님 내 죄를 사해 주셨다는 것. 그럼 어떻게 사해 주셨느냐? 그냥 하나님이 그냥 용서해 주셨어요. 그 내가 뭐 용서받을 어떤 뭐 특별한 일을 한 것도 아니고 내가 용서받을 만한 어떤 아름다운 모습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볼 때마다 아, 너는 내가 용서해 줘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요. 두 번째 아담이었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셨지 않습니까? 죄가 없으세요. 태어날 때부터 씨가 성령이기 때문에 죄가 없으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모든 핏줄을 통해서 죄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왔던 그냥 그 모습 그대로 이 땅 가운데 마리아의 태를 통해 이 땅에 나타나, 이 땅에 태어나셔서 그 죄 없는 예수님의 육체 인간의 모든 죄를 정죄하시고 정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신 것이죠. 그 주님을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는. 그래서 이 죄 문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해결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님과 해결하신 것이에요. 바로 이 놀라운 은혜, 저와 여러분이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아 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우리 삼 절 오 절 이런 기쁜, 어, 기쁨 가운데 용서받은 어, 은혜를 받은 다윗이 이제 하나님께 기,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와 이제 교독하겠습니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다스리시며
다 함께요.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우리가 사실은 이런 은혜를 받은 사람이죠. 이런 놀라운 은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으로 태어난 우리를 주님이 살리신 것이에요. 그래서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저는 그 다음 대목이 너무 좋습니다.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세월이 가면 나이가 먹잖아, 그렇죠? 몸이 쇠해져가고 고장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이 새벽 준비하면서 저에게 이 말씀 내게 주셨구나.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사는 그날까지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 여러분 이 말씀을 믿어버리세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다. 새롭게 하셨다. 마음이 새로워지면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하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이 하나님을 붙들고 하늘 창공을 향해서 마음껏 날아다니는 아름다운 인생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